예. 이 점의 방향도 중요하거든요.
예.
흐름이거든요. 이게 지금 이어지는 선만 없어서 행사지, 이어지기만 하면 또 여기서 행사로 바뀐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그런 흐름들을 잘 보셔서 강하게 누르면 양보해주고, 원래 이거 하나가 더 있는데 이렇게 생략을 해버리는 것도 있고.
아,
근데 이제 이렇게 쓰면 이제 O자의 시비가 있어요. 원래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안쪽에 하나, 바깥에 하나 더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런 것도 좀 심자가 또 여러 개 나오니까 그것도 확인을 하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오해의 소지를 안 만드는 게 제일 좋아요.
예.
이렇게 또 빠졌으면 현자는 또 이렇게 왔어요.
음.
또 길고 삼술변의 변화를 이렇게 주시면 좋고. 모자도 다 깨져가지고 지금 안 보이는데
음.
이건 조금 머리가 큰 이시자죠. 살짝 돌아와서 이렇게 획수가 없을 때는 길고 굵게 가서 크게 해보시고, 지금 보시면은 획을 조금 더 누르는 게 너무 여기 비슷하게 딱 누르고 시작하는 게 거의 비슷하거든요.
예.
살짝 이렇게 감추는 것도 중요해요. 이렇게 꼭 이렇게 꼭 찍어야 되는 것만이 좋은 건 아니에요.
예. 아,
그러니까 이제 가로획이 많을 때는 이런 것도 좀 중요하죠. 또 이렇게 방필로 쓰는 것도 중요하고, 요 각도가 좀 이렇게 중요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꼭 45도로만 찍어서 나간다는 생각을 버리셔야 돼.
음.
이 글씨는 좀 자유로웠거든요. 그런 거에 비하면. 또 어떤 글씨는 45도로만 찍어야 되는 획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왔죠? 얇게 오면서 완전히 면을 뒤집어서 끝까지 여기 걸리는 데까지 올리셔야 강하게 임팩트를 쓸 수가 있죠.
어,
글씨 이제 획이 어떤 그 일반 가벼운 글씨가 아니기 때문에 필력으로 제압을 하셔야 돼요. 여기 또 이렇게 와서 살짝 회복, 예서 같기도 하죠. 근데 이제 이게 오래돼가지고 여기가 원래 그런 부분이 아닌데 깨져서 그렇게 두꺼워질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우리가 이제 원래 지금 보이는 부분을 좀 살려서 그 미감을 좀 이해해 보시면 좋아요.
예,
그냥 빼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좀 특이하게 보일 수도 있죠.
예,
변화를 줄 때. 여기서도 자꾸 글씨마다 변화를 좀 주시려고 노력을 좀 해보세요. 방필로 찍어서 들어서 이쪽이 뒤가 길면은 그 다음 글자가 항상 부담되거든요.
아, 예,
왼쪽은 길어도 좋아요. 더 길어도 종이가 더 있다면.
아,
근데 이제 여기는 안 된다는 거죠. 이것도 다 모양 다르게 하시고.
음,
그런 변화가 중요한 거죠. 그런 걸 높게 치는 거죠, 심사위원들은. 여기서도 이렇게. 삼수변을 이렇게 점으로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것도 보세요. 이렇게 물수같이 나가면 좁으니까 뭐 이게 바꾼 거예요. 이렇게.
어,
이것도 같은 글씨니까 길령자에서 충분한 거니까. 이런 것들이 앞으로 이제 독첩, 글씨를 읽어가는 그것들이 글씨 스타일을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또 봄 되니까 이제 옷도 가벼워지잖아요. 여름에 파카 입는 사람 없잖아요. 이상하게 보잖아요.
<laughs>
그런 거랑 똑같은 거죠. 점도 이렇게 짧은 점인데 왼쪽은 길고, 그리고 이런 획들이 되게 길게 보이려면 찍어서 똑같이 쓰면 짧아 보여요. 근데 여기를 들어주면 되게 길어 보여요.
어, 어허,
그것도 하나의 이제 방법이죠.
이것도 짧게 하시고. 왜냐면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이제. 그리고 책도 마찬가지. 이게 중요한 게 이 공간이 살아있잖아요. 지금 이 공간이.
예.
이 공간이 여기랑 여기랑 묻혀버리면 재미없다는 거죠.
음,
여기는 여기까지 오면 짧게 끝나버리고, 여기도 여기까지 해서 두 번 나가야 되니까 좀 더 길면 여기는 이미 이 선을 넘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끝나셔야 돼.
음,
짧게 짧게 놓고 놓고 그 다음에 둥글게 이렇게 하시고. 그래서 자꾸 글씨의 자형을 그냥 쭉 읽히셔야 돼요. 이렇게 놓고 찍어서 놓고 놓고 앞으로 놓으면서 살짝만. 이게 항상 여기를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가 더 길어야 돼요. 여기는 짧고.
예, 아,
그래야 얘도 살죠.
어,
그러니까 그 양보하는 것도 양보의 미덕이라는 것처럼 우리 글씨에도 양보의 미덕이 필요해요. 특히 해서는 더 잘 보여.
음,
양보 안 하고. 근데 나도 모르게 이제 여기 내버리잖아요. 그럼 얘랑 얘랑 싸우는 수밖에 없어요.
음,
밑자도 찍어서 내려와서 여기서 한번 틀어야 돼요.
예,
꺾어서 빼시고. 근데 중요한 건 여기 이제 점이 하나 있어요. 여기도 있고요. 물숫자 점 아니에요. 이렇게 점 몇 개 해서 쓰셔야 돼요.
음,
이런 게 이제 이런, 이게 이제 깨졌지만 이 점이 그냥 점 했을 때랑 끝이 이렇게 나왔을 때랑 좀 다르더라고요.
음.
그러면 좀 더 글씨가 부드러워질 수가 있어요. 유튜브에 올리실 때도 이걸 얘를 다 올리시고 그 다음에 황상국 행사를 올리세요. 올리시려면.
아,
이게 지금 중간에 다 안 끝났잖아요.
예,
그러니까 중간에 끊기지 말고 장명비를 다 한 다음에 중간중간에 하지 마시고, 예, 그렇게 그것도 괜찮아요.
예. 아, 다 한 다음에, 예.
자꾸 용량이 많아지니까 문자도 짧게 하시고.
근데 유튜브는 서로 제목이 틀리니까 상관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이 동영상 찍으면 중간에 이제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선은 이건 금방 끝나니까
예,
여기도 길게 내려올 필요가 없죠.
예,
좀 더 짧게 하시고. 여기가 많이 튀어나와야 되죠.
예.
요거는 좀 달라요. 지금 식자인데 요것이 획이 있으면 안 돼. 옛날에 이렇게 썼다고 하는데 지금은 없으니까요.
네, 하면
음.
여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왔으면 여기가 이렇게 가깝게 지나가신다고 생각하셔야 돼. 너무 멀리 가지 마시고 이 공간들이.
아, 가깝게.
예, 여기도 마찬가지죠. 등분을 해보면 거의 반반이에요. 여기 이렇게 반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가 닿는 부분이 접붙이는 부분, 이렇게 닿는 부분이 이렇게 두꺼울수록 공간을 좀 정확하게 잡으셔야 돼요. 같은 갈고리지만 얘는 살짝 굴려서 돌아온다는 약간 그 짧은 갈고리면 얘는 붓을 면을 바꿔가지고 완전히 밀어주고 항상 여기서 끝내셔야 돼.
음, 음,
여기 길어지게 하려면요.
예,
조금이라도 더 나가면은 여기 이미 이 선을 집어 넘어가 버려요.
예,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기를 짧게 하셔야 돼요. 여기도 지금 중심에서 이 부분 엄청 길죠 지금 차이가. 이렇게 이게 나눠보면 돼요. 글씨끼리 이렇게 나눠보면 좌변 우변 이 점도 지금 이 중심이 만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여튼 뭐가 잘 나면 안 돼요. 하여튼 뭐가 넘어가야 돼요. 이쪽으로.
음,
여기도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들어왔죠? 그러니까 이것이 짧은 거예요.
예.
이렇게.
아,
그래야지 길어지면 이것이 답답하잖아요. 이게 지금 이 기울기가 그대로 만나잖아요. 여기요. 똑같은 거죠. 여기도.
음,
여기도 이렇게 막 기울기 만나죠? 기울기는 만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해서 자체가 올라가는 건데, 근데 이제 올라간다고 해서 다 이것도 올라가는 게 아니고 맨 마지막은 맞춰줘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이 되면 좋죠. 또 이렇게 되면은 이 상수변의 흐름, 이렇게 가서 받아주는 흐름, 이렇게 가고 와서 다시 받아주는 흐름, 이런 차이를 느끼시고, 이거는 이제 여기부터 해. 1번, 2번 이렇게 와서 살짝 들어주시고, 이것이 3번. 영자 같은 경우도 항상 좌변이 길어야 된다 그랬죠. 여기 공간 이렇게 되면 짧은, 원래 이렇게 하는 것도 있어요. 앞쪽에 헤엄칠 영자가 그런 거죠.
음,
이것도 원래 여기 민간머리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돼야 되는데 이게 하나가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써도 되긴 하지만 이 뒤에 이렇게 원래 이렇게 쓰는 글씨가 있으면 원래대로 써주는 게 좋다는 거죠.
예, 예,
그리고 현자 중심 맞춰주시고 이렇게 써보시죠.
예, 고맙습니다.